자, 반갑습니다. 드디어 바닥권에서 움직여주고 있는 플라즈마가 아주 조용히 거래량 높여주면서 지금 엄청난 매집량을 작전 세력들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재단이 발표해준 lockup 일정이 이제 다음 달 이천이십육 년 일월 달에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저점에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제가 매집량까지 정확한 데이터를 지금부터 공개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lockup 일정을 통해서 정확한 목표가 짚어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제 구독자분들하고 하면 제가 계속해서 lockup 일정을 통해 문자 발송 드리고 있어요. 십일월 십삼일 인튜이션 코인 이백 원 라인에 매수해야 된다. 왜? 바로 십일월 이십일일이 lockup 일정이기 때문에 우리 무조건 들고 가보자 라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문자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최초로 전달 드리는 만큼 이백 원에서 칠백 원 라인까지 최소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 잡아드린 만큼 지금 나는 아직도 문자를 못 받고 계시다 하고 있는 분들은 지금 요렇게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덴코인 또한 일일날 매수해서 정확히 십이일날 매도 잡아드렸어요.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 잡아드리는데 정확히 십 일이면 충분했습니다. 자, 보이시는 것처럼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문자 발송과 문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가입비 비용 조건 없기 때문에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서 폭발적인 수익 담아 가실 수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플라즈마는 지속해서 하방 라인이 떨어졌어요. 근데 바닥권에서 조용히 고개를 드는 이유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릴 매집량이 팔십 퍼센트가 완벽하게 진행이 됐다. 자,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분석해드리는 해외 세력봉이에요. 세력봉이라고 하면 작전 세력들이, 재단들이 매집을 해주고 있는지 매도를 해주고 있는지를 보인다라는 거예요. 계속된 하락에도 지금 이 녹색깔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최근 육 일 연속 순매수세요. 지금 보이시면 최근 육 일 연속 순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바닥 라인에서 다음 달 있을 lockup 일정까지 완벽하게 매집을 해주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릴 문서의 일부 발췌본을 보여드리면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물량이 약 이십일 퍼센트예요. 플라즈마는. 근데 lockup이 걸려있는 물량이 칠십구 퍼센트입니다. 이거는 제가 영상 후반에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 거라 아직 시장에 나와 있지 않고 재단과 투자자가 들고 있는 물량이에요. 그럼 우리는 이 이십일 퍼센트 시장에 나와 있는 물량에 집중해 주셔야 되는데 이 플라즈마 홀더 시장에 나와 있는 전체 이십일 퍼센트 물량 도대체 누가 들고 있나 봤더니 팔십일 퍼센트가 지금 어때요? 단 열 개의 지갑에 있어요. 이십일 퍼센트 중에 팔십일 퍼센트면요. 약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를 지금 작전 세력들 열 명이 매집을 끝냈다. 나머지 삼에서 사 퍼센트를 가지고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싸우는데 팔십 퍼센트 이상 매집이 완료됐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예요? 떨어진 이 평균 단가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매집을 끝냈다. 저점에 매수한 이유, 바로 다가올 고점에 매도를 하기 위해 작전 세력들은 이렇게 팔십 퍼센트 이상 매집을 끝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종목들을 하나하나 분석해서 문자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플라즈마의 타점, 세력봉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최소한 이런 보조지표 하나쯤은 갖고 계시면서 어떻게 매매를 하셔야 되는지 확인해 보셔야 된다. 지금부터 제일 중요한 건 바로 뭡니까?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공개해드릴 다음 달 lockup 일정이요. 이 날짜에 맞춰서 정확하게 매도하시라고 지금부터 공개해드릴 거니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바로 lockup 일정인데, lockup이란 말 그대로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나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걸 lockup 일정이라고 그래요. 아무 때나 재단과 투자자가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거래소와 약속된 날짜에 약속된 물량을 매도를 하는 게 lockup 해제 일정이에요. 근데 이거를 사전에 재단에서 확정이 되면 일정을 공개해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가격 급락 방지 때문이다. 자, 재단과 대주주의 물량이 풀리고 나면 주가는 떨어져요. 왜? 공급량은 시장에 늘어나고 대주주들이 갖고 있는 물량이 빠졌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간단하게 lockup 작전 이해도를 하나 설명드릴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재단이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lockup 일정을 발표해주게 됩니다. 말 그대로 거래소와 협의가 된 상태에서 어떤 거래소에서 몇 프로의 물량을 매도할 것인가 라는 발표해줘. 그러고 나면 작전 세력들이 일정이 다가오면 점점 매집량을 늘려줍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주가가 계속해서 오르면 개인 투자자들을 꼬시기 시작해요. 아, 이 종목 진짜 뭐가 있나 보네 라고 하면서 호재거리를 발표해주죠. 왜? 재단이 노리는 게 바로 lockup 해제 일정까지 고가에 매도하기 위해 이 상승 작전이 진행되는 거예요. 근데 lockup 해제 일이 제가 발표한 만큼 딱 공개가 되면 이렇게 조금 스테이블하게 유지해주다가 재단과 세력들은 결국에 전량 매도를 하면서 개인 투자자만 이렇게 손실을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실제 화면에서 제가 반영을 해드리면 바로 토큰 lockup 해제 후 폭락이라는 뉴스 나왔는데 어때요? 바로 이게 lockup 해제 일정이에요. 그 전까지는 재단이 발표해서 세력들이 이렇게 끄집어 주다가 이 고가 라인 보이죠? 오 일 연속 장대 양봉을 만들 때 이때 개인 투자자들이 들어가서 계속해서 오를 것처럼 꼬시기를 하다가 단 한 방에 물량을 싹 다 던지고 털고 나오는 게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개미처럼 lockup 해제 일정을 모르시는 게 아니잖아요. 확인을 하고 lockup 해제 일정 전을 공략하자라는 겁니다. 개미처럼 당하지 말자. 작전 세력처럼 바닥에서부터 고가까지 우리는 이용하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들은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드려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재단과 거래소가 약속된 lockup 일정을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제가 lockup 일정과 타점들은 문자로 드리지만 실제 재단이 발표한 문서를 공개해 드리는 이유다라는 겁니다. 이 문서 이제 너무나 중요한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손실을 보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손실만 보는데 그 공통적인 이유를 찾았는데 고치지 못하세요. 쉽게 말씀드리면 본인들의 매매 방식이 계속해서 손실로 이루어져요. 손실이라고 하면 지인이 추천해서 네이버 뉴스를 보고 아니면 잘못된 찌라시를 보고 갑자기 추격 매수를 해서, 근데 이거는 검증되지 않은 자료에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투자를 하는데 이제부터는 그런 거에 당하지 말고 재단이 발표해준 물량표 lockup 일정을 활용해보자라는 겁니다. 사실 기반 팩트 가지고 우리 매매하자라는 거예요. 데이터 매매, 정보 매매하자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이번 영상 이렇게 보시면서도 또다시 이거 의심스럽다, 내가 모르는 거다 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인생이 바뀌지 않습니다. 가만히만 있고 노력하지 않고 공부하지 않고 배우려고 하지 않으면 절대 돈이 벌리지 않습니다. 저는 사실 기반, 데이터 기반, 문자와 문서부터 먼저 전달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 가입비 비용 없이 제 채널 키워주셨던 만큼 먼저 신뢰도를 쌓기 위해서 제가 전달 드리는 거예요. 신뢰가 중요하죠. 정확하게 일정대로 움직이니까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한번 파악해 보시고요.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확실한 수익 잡아드릴 수 있으니까 이천이십육 년 우리 실제 재단의 정보, 팩트, 데이터 기반으로 매매하자라는 겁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계좌 격차는 이미 벌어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야 제가 여러분들 책임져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히든 종목이 천구백 퍼센트 이상 바닥권에서 진행될 예정이에요. 작전 세력들한테까지 제가 확인이 됐고요. 시세 조정팀한테 입수해 왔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고 저한테 신뢰를 보여주신 분들에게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 완벽한 세력봉에 미친 듯한 매집이 완료된 종목이요. 일월 일일부터 빵 하고 출발해서 여러분들이 놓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나는 이천이십육 년 완벽한 작전 종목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저를 믿고 돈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모두 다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리니까 지금 빠르게 해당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육 년 폭발적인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